정말로 이 놀라게 했던 용인의 일가족 살해 사건, 그리고 본인은 자살에 실패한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봤습니다. 세상 살다 보면 돈을 잘 벌 때도 있고 또 사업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자신의 어떤 자존감, 그리고 자신의 행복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돈이라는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니까 돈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집착하지 마시고요. 또 아까 얘기했죠. 그 오만한 책임감, 네, 이상한 이타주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가족들은 가족들 나름대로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사업에 실패했다, 그리고 앞으로 좋은 집에서 이제 뭐 정말 허름한 집으로 간다, 그리고 누구한테 협박도 받을 수 있다, 그러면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. 미안하다. 아빠로서 정말 열심히 해봤는데 뭐 좀 잘 안 됐다. 당분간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거야. 근데 한번 견뎌봐줘. 그리고 아빠도 노력해서 잘 해볼게. 이렇게 대응하시면 자녀분들도 아내도 부모님도 다 지켜봐 줄 겁니다. 혼자서 너무 끙끙 앓으면서 그 힘든 것을 견디려고 하지 마십시오. 아셨죠? 네. 살다 보면 다 그럴 수 있잖아요. 네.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